사용자를 위한 웨일 스페이스 로그인 가이드, 간편 로그인.
선생님, 비밀번호 까먹었어요.
비밀번호 적어둔 거 잃어버렸어요.
얘들아, 비밀번호 기억 좀 해줘.
이제 걱정 마세요. 새롭게 바뀌는 로그인에서는 휴대폰 번호 또는 네이버 아이디로 간편하게 로그인할 수 있어요. 휴대폰 번호를 아이디 대신 입력하고 문자 메시지로 받기 버튼을 클릭해서 문자로 온 인증 번호로 로그인하거나 연결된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 네이버 계정으로 로그인해보세요. 간편 로그인을 위한 휴대폰 번호 등록, 네이버 계정 등록은 웨일 스페이스 프로필 페이지에서 하세요. 프로필의 간편 로그인 설정은 학교 관리자가 admin에서 사용을 허용해야 가능합니다. 웨일 스페이스 admin 피디에프 가이드를 관리자는 꼭 참고해주세요.
우와, 진짜 편해졌어요.
이제 비밀번호 잊어버려도 되겠다.
그래도 잊어버리는 건 안 돼, 얘들아.
더 편리해진 웨일 스페이스와 함께하세요.